네, 이쪽은 동이리 주상절리입니다. 이야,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연천군. 멋있지 않습니까? 진짜 폭포도 흐르고 다리도 있고. 이야, 오늘 원래 서해를 가려고 하다가 서해 이제 바다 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오전에 갑자기 이제 폭우가 내리는 바람에 모든 스케줄이 캔슬이 되고 이제 오후에 이 주상절리로 왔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이야, 야, 여기까지 내려온 건 처음인데, 진짜 왜 이 국내 최대 차박지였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지금은 이제 차량 자체는 이제 통제를 하고 이제 저 위에 주차를 한 후에 이쪽으로 이제 도보로 내려와야 되도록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관리도 안 되고 쓰레기도 너무 남발이 되니까 최소한 좀 이렇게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좀 갖고 왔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아, 좋다. 야, 여기서 야경 찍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저 다리 위로 별이 보이고 저기 뭐 폭포도 보이고 하면은. 근데 제가 알기로는 6시 이후로는 6시인지 8시인지 이제 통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까지만 여기 밑에서 놀 수가 있고 그 후에는 이제 출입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기 뒤에도 또 폭포 또 있구나. 이야, 야, 너무 좋다 진짜 여기.
앞에까지 한번 나가봐야지. 아, 물에 좀 거품이 끼기는 했네. 이 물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네요, 지금. 와, 이야, 이쪽은 이제 내비로 동이리 주상절리 치고 오시면 되는데, 연천 정도? 네, 연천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충 의정부에서 한 1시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야, 진짜 차박으로는 정말 최고의 이 뷰와 자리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신경을 개개인이 썼더라면은 이렇게 통제될 일은 없었는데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번 해 넘어가는 걸 한번 봐보고, 그 핸드폰 어플 중에 이제 해가 어디로 지는지 나오는 그런 어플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해가 저쪽 위치에서 이렇게 떨어지네요. 저기 컨테이너 박스 있는 쪽에서. 그러면은 노을 찍기에는 아직 좀 위치가 안 좋은 것 같고, 겨울쯤 돼서 한번 보면은 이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야, 오늘 너무 좋다 여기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장소에 가면은 또 촬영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